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송규봉이라고 합니다. 이게 세 개 가게의 시간대별 매출 구성하고 요일대별 매출 구성이에요. 시간 단위로 다 자를 수가 있지만 묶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주 이른 새벽이죠. 0시부터 6시. 그다음에 6시부터 사실 출근 피크는 8시 전후일 거예요. 그죠? 11시까지 포함했습니다. 그다음에 저녁 시간대가 있을 거고요. 매출 비중을 쭉 해서 세 군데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럼 이쪽에 합정역 좀 보면 출근에 굉장히 높은 매출 비중이 형성되죠. 그 다음에 퇴근길이라고 예상됩니다. 반면에 유흥상가가 있는 곳은 이 밤을 잊은 그대들이죠. 이런 분들이 또 있어줘야지 되잖아요. 그 다음에 아래에 보면 퇴근 이후 시간들이 이 상권에서는 절대적으로 중요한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니 여러분이 짐작했던 대로 이 상권은 과연 저녁에 불이 켜지는 상권이구나. 마찬가지로 대학생들도 어떤 패턴들이 있을 텐데 각각 이런 비중을 보고 요일별로 언제 이게 정점을 찍는지를 쭉 패턴을 보면 여러분 가게 데이터도 이제 이런 방식으로 들여다보면 의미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만약에 두 번째 가게, 세 번째 가게를 하거나 아주 친한 사람들 가게를 분석할 때 서로 이런 걸 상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까 합정점에 출근할 때 돈 쓴 사람들이 어디에 사는지 이 카드 회사 가지고 있는 주소 정보를 이제 파악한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건 나는 그런 데이터 없는데 그림의 떡인데 이런 이야기 왜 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가게에 오는 고객들이 어디서 올 건지에 대해서는 질문을 하고 경험치로라도 계속해서 데이터를 모으는 게 매우 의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보시라는 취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결국 정리해보면 A급지, B급지를 가늠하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나의 가장 중요한 고객이 누구인지 파악을 해서 그 사람과 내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동선 안에 내가 들어갈 거냐 말 거냐, 아니면 여러 가지 여건이 안 돼 동선에서 약간 비껴나더라도 어떻게 하면 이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건지에 따라서 A급지, B급지는 매우 상대적으로 평가를 해야지 절대 평가하듯이 부동산 금액이나 권리금 가지고 다 결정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면 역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헷갈려진 게 아니고 내 입장에서 A급지, B급지라고 하는 걸 앞으로 어떻게 만들어 나갈 건지와 관련된 자기주도적인 그런 역량을 발휘하는 쪽으로 이 단어를 이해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데이터는 간접조사가 있고 직접조사가 있습니다. 그건 어렵지 않죠. 근데 저는 비율을 3대 7로 제안드립니다. 3은 뭔가요? 간접조사가 3이에요. 간접조사가 뭐냐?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검색해보고 통계 알아보고 소상공인 지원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상권 분석 솔루션, 부분적인 한계가 있지만 내가 전국 데이터를 다룰 수가 없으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들여다보는 거예요. 하지만 맹신하진 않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런 자료들을 쭉 챙겨보는 거예요. 이런저런 통계도 열어보고 낯설지만. 근데 그걸 얼마만큼 해야 되냐면 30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거를. 대신 뭘 해야 되느냐? 내가 직접 발품을 팔아서 내 눈과 몸과 마음으로 메모하듯이 데이터를 찾아서 검색하고 확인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근데 이걸 먼저 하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낯선 곳일수록 그 동네가 어떤 동네인지 파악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냥 듣는 이야기, 야 여기 그냥 먹자골목이야 이런 이야기를 듣고 가서는 분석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리 자료 찾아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후 인구가 뭐 20대가 서울 평균이 뭐 20%인데 여기는 40%라더라. 서울 평균의 전출입 비율, 이사 다니는 비율이 15%밖에 안 되는데 이 동네는 뭐 50%라고 하더라. 이런 것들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걸 파악을 하고 들어가서 보면 그 지역을 내가 직접 들어가서 볼 때 그냥 가서 보는 거하고 매우 다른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뭘 봐야 되느냐? 여러 가지를 봐야 되겠죠. 하나만 강조한다면 내가 하려고 하는 업종에 직접 경쟁이 되는 업종의 가게들과 간접 경쟁이 되는 가게들과 시너지가 될 만한 업종들을 구분한 다음에 그중에 매우 잘 되는 가게들을 꼭 다 골라서 가봐야 돼요. 얼마에 어떻게 파는지, 누가 오는지, 누구를 데리고 오는지, 얼마나 머무는지, 1인 고객의 점유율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다 보고요. 여러 가지를 체크를 한 다음에 그럼 나는 그럼 만약에 이 동네에 들어온다고 한다면 어떤 내용으로 들어올 건지에 대해서 계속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배달업 상권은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가? 내가 장사하기도 바쁜데 언제 데이터를 챙겨? 라고 하시는 분은 배달업체에게 요구하세요. 배달업체는 거리당 과금하죠. 이분들은 흔적을 남겨놔요, 이렇게. 그죠? 그냥 달라고 하세요. 일하다 보면 배달업체 바꾸게 되잖아요. 여러 가지 더 좋은 제안을 갖고 있는 업체도 있으니까. 자, 하나만 이야기해보면 병원의 엑스레이처럼 이야기해보면 가게 위치이고요. 야탑동에 있는 가게입니다. 첫 번째 원이 1km 반경, 2km 반경, 3km 반경인데 제가 3km까지만 그린 건 처음에 제가 5km까지 그려봤는데 막상 배달된 데이터하고 매출, 이게 매출액이에요. 돈 벌린 지도예요. 봤더니 3km 안에서 전부 대부분 90%가 매출이 일어나더라고요. 아마 다른 배달점하고의 아마 권역이든 여러 가지가 아마 영향을 줬을 텐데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이런 지도 처음 보시더라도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왼쪽이 배후 인구입니다. 오른쪽이 돈 벌린 지도입니다. 그러면 이 매장을 중심으로 오른쪽으로는 괜찮아요. 인구 밀도하고 매출 밀도가 비슷하게 가는데 안쪽이 좀 강하죠. 우리가 멀리서 고객을 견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중력을 형성하려면 가까이부터 잘하는 게 훨씬 쉽잖아요. 물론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근데 전략적으로 보면 가까이부터 다지는 게 현명하죠. 그러면 1km 반경을 두고, 자, GIS를 다룰 수 없다 난 엑셀도 못 다룬다. 상관없어요. 어떻게? 우리 가게가 들어있는 종이를 출력하세요. 대략 1km라고 생각되는 곳을 오늘 볼펜으로 그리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단지를 하나하나 들여다보세요. 지금 제가 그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단지 하나하나를 선을 그리고 있어요. 왜? 단지의 세대 정보가 있잖아요. 세대 정보하고 배달 데이터하고 비교해봐요. 그러면 1000세대인데 지금까지 우리 가게에서 주문해 간 사람이 100세대다 그러면 점유율은 몇 퍼센트요? 10% 대충. 그죠? 근데 이 동네는 생각보다 점유율이 높은데 왜 더 가까운 이 단지는 약할까? 질문할 수 있죠. 우리 가게를 몰라서 그런 건가? 왜 그런 건가? 어떻게 하면 그럼 이걸 진전시킬 수 있을 건가? 막연하게 매출액을 100만 원 더하자, 1000만 원 더하자가 아니고 그걸 쪼개서 이제 단지별로 보는 거예요. 어떻게? 종이지도 출력해서 블록을 그은 다음에 거기에 내가 갖고 있는 정보를 계속 메모를 하는 거예요. 한 번 그리고 그냥 던져버리지 마시고 또 쌓아놓고 시간 나고 한가할 때 들여다보고 이 단지는 평수가 다른가? 그러면 인터넷에 찾아보는 거예요. 아파트 가격이 다르다니 과연 다르구나. 그럼 여기는 그럼 아이들 많이 데리고 사는 곳인가? 1인 가구 많은 곳인가? 질문을 많이 해보면 내가 이제 배달 제품이 나갈 때 질문할 수 있습니다. 현대 경영학을 창시했다라고 추앙받는 피터 드러커라고 하는 경영학자입니다. 이분이 뭐 훌륭한 책들을 많이 썼는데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한 꼭지만 전달해 본다면 사업 관련된 훌륭한 질문들이에요. 이런 게. 내가 하려고 하는 사업은 가치가 진짜 있는가? 나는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남들은 그렇게 생각할까? 우리 내 상권에 다른 사람들은 정말로 그렇게 생각할까? 내 가게가 사라지면 슬퍼하는 사람이 있을까? 내가 지금 막 매출을 더 올리고 싶어하는 그런 열망은 알겠지만 그 열망은 누가 실현해줘요? 고객들이 실현해 줄 거예요. 고객들이 와야만 달성 가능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죠. 우리 가게는 그들 입장에서는 정말로 의미 있는 곳인가? 사라지면 그들은 안타까워할 거냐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내 고객은 누구냐? 그들이 정말로 나한테 또는 가게에서 원하는 건 뭐고 그들이 정말로 원하지만 아직 충족되지 못한 이 상권 안에 만족되지 않은 남은 수요는 뭐냐 질문을 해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너무 흔하거나 모방이 쉬우면 지속적인 경쟁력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당신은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질문해보라는 거예요.
서울에 1인 가구가 100만 가구가 있습니다. 100만 가구가 어디 있느냐? 여기 있어요. 지금 여러분 인쇄본이 조금 더 나을지 모르겠는데 인쇄본 자세히 보면 선이 막 그려져 있죠. 검은색으로. 예, 그걸 보고 이제 인구 등고선이라고 그러는 건데요. 그 선이 촘촘하면 그곳에 산 정상처럼 1인 가구가 많다는 뜻입니다. 물론 여러분은 살고 있는 1인 가구만 주목하진 않죠. 우리 가게에 올 만한 움직이고 있는 1인 가구를 고민하실 텐데 그래도 움직이는 사람을 이해하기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거하는 사람부터 먼저 이해해보죠. 그러면 이거는 나는 경기도에서 왔는데요. 나는 대전에서 왔는데요. 괜찮습니다. 똑같이 이 지도를 못 그리더라도 대전시 지도를 하나 인쇄한 다음에 들었고 이미 알고 있는 걸로 1인 가구 밀집 지역을 표시하라는 거죠. 저처럼. 그냥 동그라미로 표시하세요. 왜? 거기 가보세요. 꼭. 가서 그 1인 가구를 상대로 너무나 장사를 잘하고 있는 동종, 이종을 다 봐야 돼요. 동종은 내가 좀 하려고 하는 아이템과 매우 유사한 아이템 중에 너무나 1인 가구를 대상으로 사업을 잘하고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방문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 이종, 종류가 다른 사람들 누구냐면 편의점이거나 동네 슈퍼이거나 그런 데 들어가서 그 아래 좌판 한번 보세요. 뭐가 잘 팔리나, 그 동네 사람들이 뭘 가져가나, 이걸 다 한번 보세요. 누구를 빗대서 장사의 신을 쓴 우노다카시라고 하는 사람은 평상시에 백화점 지하 매장에 식품 매장에 다닌대요. 이 사람은 이자카야 하는 사람이거든요. 왜 그런지가 중요하죠. 거기에 시대의 유행을 앞서가려고 노력하는 업체들의 고뇌가 담겨 있대요. 거기 매장에 진열대에 있는 상품들에. 1인 가구가 많아지면 1인 가구가 딱 하나 들고 가기 편한 포장지에 그런 색감에 어떤 맛의 가격대에 상품이 지정되어 있을 거잖아요. 그걸 그대로 뺏기라는 게 아니고 그걸 보고 내 가게에다가 뭘 할 건지에 대해서 자기 아이디어를 발전시킬 수 있는 영감을 얻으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입장에서 나는 그러면 이 사람처럼 백화점에 가면 좋겠다 싶으면 거기를 가시는 거고요. 아니야, 난 라면집이 나한테는 필요해 그러면 라면집을 가시는 거죠. 그게 뭔지는 이제 여러분마다 다 다를 거니까 동종, 이종 양쪽을 다 번갈아서 정말로 1인 가구를 대상으로 성과를 내고 있는 가게들에 가서 그들의 경영 노하우가 뭔지 해석한 다음에 내 걸로 창조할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얻어오시라는 거고요. 여기 보면 이제 이런 거 통계는 되게 의미가 있거든요. 1인 가구의 월평균 외식비가 2인 가구 1인당 외식비보다 27%가 많대요. 그냥 17만 원하고 13만 원, 15만 원 그럼 별로 의미가 없는데 더 많다는 건 뭐냐면 객단가가 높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야 좋을 건지는 지역마다 시험해봤을 때 다를 거예요, 반응이. 아이템에 따라서. 시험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어느 가격대에 어떤 걸 내놨을 때 반응이 좋을지는, 그죠? 해보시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패턴을 좀 읽어서 남성, 여성이 당연히 다를 텐데 어떻게 다른 건지. 우리 상권이 들어가 있는 점포, 권역, 입지예요.
이 연구는 어느 회사의 분식 프랜차이즈, 떡볶이를 브랜드로 내고 있는 회사의 전국의 300개 매장의 매출액을 분석을 했더라고요. 평균 면적은 13평입니다. 2015년 월 매출을 가지고 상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봤어요. 그러면 제가 여기다 표시해놨거든요. 플러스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요. 마이너스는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데, 예를 들면 분식점이니까 매장이 클수록 단위당 매출은 떨어지겠죠, 당연히. 예. 그럼 얼마나 한 게 나한테 적정할 거냐 이런 거 여러분 항상 고민하시잖아요. 그죠? 다음 가게를 구할 때 뭐가 좋을 건지. 그럼 나 떡볶이 안 할 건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선행한 연구에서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 내 걸로 만들 건지 한번 질문해 보세요. 아직 내가 매출 상위권도 아니고 탄탄하지도 않고 계속 직원이 바뀌고 하는 어려움이 있겠지만 긴 호흡으로 장기적으로 그 방향으로 내가 가고 있고 그 과정으로 내가 숙련되고 있다라고 자기를 좀 긍정적으로 격려를 하시고, 내가 이 과정이 전부 거쳐가야 되는 수업료를 내는 과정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기에 맞게 경영 노하우를 나다운 방식으로 쌓아나가시면 좋겠습니다.